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릴라 쇼쇼쇼. 왜 웃지? 갑자기? 여기 웃어야 될 사람은 여기 만복 씨가 있는데 만복 씨 여기 모르고 왔죠?
예, 진짜 모르고 왔어요.
야, 매니저 대단하네, 대단해.
개 탔어요.
저 지금 깜짝 놀랐고요.
개 탔어요. 예뻐서 놀래.
오자마자 인사가 술로 가지 이거.
만복 씨는요 오늘 깜짝 쇼예요. 저 매니저하고 얘기를 딱 짰어. 여기 모델들도 다 몰라요. 여기 다 몰라. 만복 씨도 몰랐어.
너무 좋아요.
네.
네, 깜짝 놀란 거야.
가발이세요?
아, 제 머리입니다. 제 머리. 저 원래 이렇게 하고 다녀요.
최고십니다.
네, 술 먹는 날.
아, 고릴라 쇼쇼쇼 만복 씨도 나오고 유명한 시니어 모델도 나오고.
아,
최고십니다.
영광입니다.
나는 고릴라로 잘 태어난 것 같아, 만복 씨.
예.
만복 씨보다 내 피부가 좀
하얘졌네, 갑자기?
비슷해요.
비슷해.
예.
비슷해, 비슷해. 아유, 비슷해. 갑자기 와서 지금 만복 씨한테 이거 하자 그러니까 부담 가시나 봐.
예.
그렇지만 고릴라 쇼쇼쇼는 시키면 한다.
한다.
왜? 왜 하냐? 이쪽에 연탄 기부가 돼요, 만복 씨.
아, 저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연탄 기부, 연탄 기부, 연탄 기부. 우리같이 검은 피부 연탄 기부. 앙, 앙.
저도 어렸을 때 연탄을 떼우고 사는 시절이 있어서요.
그래서 따끔해졌구나, 우리들이. <laughs> 색깔 연탄 해가지고 새까매진 거예요. 자, 그러면요, 샛별씨 한번 폭탄주 한번 말아주세요.
제조.
어니.
와우.
와우, 와우.
야, 맥주 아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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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 아까워.
너무 오버했나? 원래 이렇게 앉아서 해야 되는 건데 오버했습니다.
예, 예, 아, 괜찮아요. 자기 건 왜 이렇게 많이 따는 거 어떻게 먹으려고?
한 명하고 안 됩니다.
자, 자.
신났습니다.
만복씨 좀 복잡해.
저 여러분 좀 자주 시켜주세요.
뭐가? 자, 우리 술이 이거밖에 안 따는 거야? 괜찮아?
알죠? 죄송합니다.
네.
사성하느라.
네. 그 다음에 여기.
매니저 선생님 바지 하나 더 있죠?
여기.
예, 예.
빨대로.
아, 자, 이렇게.
이제 아, 그렇지.
아, 터져.
우리 특별한 그거죠.
아.
이 크림 맥주 어떠세요? 크림 맥주 최고죠.
아유.
목까지.
편집 잘해주세요.
목까지.
아, 선생님 함부로 잘 드세요?
아, 소주는?
그럼요.
소주 여기다 안 한 거야? 강남스타일? 그냥 따라?
그거 때리고 따라야지 당연히.
와.
아니, 이 정도는 드셔야죠.
2대2 여자 대 남자. 그렇다고 뭐 성대결 이런 건 아니에요. 그냥 재밌으라고 하는 거예요.
성대결 아닙니다.
애들 따라하면 안 돼요. 집에서 아빠 엄마 없을 때 이런 거 하면은 나쁜 아이예요. 19세 이상 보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빨대로 스타트 하면요. 스타트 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먹는 거예요.
누가 빨리 먹나요?
그렇지, 빨리 먹으면 이기는 사람이 그냥 취하는 거예요. 술 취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는 사람은 덜 취하는 거예요.
안주, 안주.
만복씨.
아, 지는 사람은 들지 않다.
만복씨. 아, 이기는 사람이 많이 취하는 거야. 자, Let's go 하면은 누가 go 하실 거예요?
아.
Go, go. 저기, 누가 go 하실 분?
Let's.
Go 하면 갈 거예요. Go 하면. 자, 빨대 잡고 여기서부터. 자, 나 서서 먹을 거야, 나는. 자, go 하면 갈 거야.
아, 나 미치겠네 이거.
빨리 먹네. Ready!
뭔지 모르겠다. 뭔지 모르겠는데 맛있네.
아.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우, 나 만복씨, 아, 만복씨니까 너무 좋아. 아.
아, 못 먹겠어요.
자.
졌네.
아, 좋아.
어떡해. 또 해, 또 해.
아니야, 뭐, 더하면 아주 돌멩이 던져버리고 싶어, 그냥.
아니, 아니. 졌어. 지고는 못 살아. 또 해.
아유, 그냥.
이거 처음 해봐서 그런 거예요.
좀 이따 딴 거. 좀 이따 딴 걸로, 좀 이따 딴 걸로.
또 해.
만복씨 진짜. 괜찮으세요, 만복씨? 아, 아니, 또.
누구세요?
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나왔어요? 누구세요? 나왔어요? 누구세요? 자.
<laughs>
자, 세표 씨 뭐 얘기하고 싶은 거 있으면.
졌네. Good. 우와, 이제 정확한 양으로. 정확한 양으로. 소주 들어가요. 네, 또.
와. 아.
빨대 없이
이쁜 여자가 주니까 맞는 거야.
한 잔 빨리 먹기. 큐 해주세요. 큐.
큐는 또 어떤 언니가?
레디.
아, 나 죽겠네 이거.
<laughs> 건배, 건배해야지, 건배.
사람 죽인다.
건배하고 좀 이따 좀.
건배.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건배. 큐 해주세요. 큐.
아,
안 되네. 우리 연습하자. 안 되겠어요.
뭔지 모르겠다.
<laughs> 와, 단숨에 드시고.
그냥 우리끼리 먹자.
언니, 우리는 더 연습하고 와야 돼.
자. 자, 자.
패배를 인정합니다.
하여튼 다인 씨가, 저 만복 씨가 와주니까 너무 뜻깊고, 다인 씨하고 저기 이쁜 누님도 기분 좋은가 봐. 좋으시죠?
남자분하고는 못 당해. <laughs>
남자가 나도 이거 크잖아.
좋습니다.
크잖아. 여기 저장량이.
어쨌든 저는 오늘 얼떨결에 왔지만 뭐 연탄 기부도 한다 그러시고 또 우리 고릴라 우리 형님이 하셔서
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형님이야.
형님이세요?
아유, 아우, 아우, 아우.
기분 좋네요. 기분 좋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아, 즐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떻게 저기 저쪽에 머리 이렇게 멋있는 누님 얘기 한번 듣고 싶어.
뭔 얘기?
아, 그냥 얘기 편하게. 멘트.
너무 시원했어.
아, 시원했대요. 자, 저기 뭐 단씨 많이 했으니 이제 그만해도 되지. 그만 빠져도 되고, 그만 빠져도 되고.
큰일 났다.
큰일 나.
자, 고릴라 쇼쇼쇼는 이렇게 멋있는 만복 씨가 멀리서 왔어요. 아무도 모르고 매니저가 그냥 차에다 싣고 그냥 가자고 온 거죠?
예, 진짜 맞습니다.
아유, 진짜 나.
자주 봬요.
아, 예, 그럴게요.
자주 봬요.
아, 그럴게요.
하여튼간 샛별 씨는 보면 다 자주 배제. 다 자주 배제. 병이야 그것도. 약 먹을 시간 지났어. 자, 6시 이후에는 두 명만 앉아야 돼요. 자, 지금 6시 전이에요. 그러니까는 뭐 상관없이 우리가 즐겁게 하고 마지막으로
맞아요. 걱정하네요.
취해, 취해, 취해.
고릴라 쇼쇼쇼 아자 아자 화이팅 하기 전에 여기 구독,
아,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알람 하면 여기 연탄, 여기 연탄이 기분 팍팍 돼요. 만복 씨 왔기 때문에 연탄이 그냥 막 올라올 것 같아요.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고릴라 쇼쇼쇼 아자 아자 화이팅하고 끝낼게요.
예.
아, 고마워.
예.
자, 시작. 고릴라 아저씨 아자 아자 화이팅!